마음대로 마임교실 구월 세 번째 온라인 수업이고요. 마임이스트 김흥남, 보조강사 이건상, 저희 마케팅과 회계, 홍보, 육아 등을 담당하고 있는 이세롬 반갑습니다. 네, 저기요 아가님, 네, 발열 체크 삼십육 점 삼.
삼십육 점 삼, 삼십육 점 사, 삼십육 점 사, 삼십육 점 오.
손을 이렇게 깍지를 껴주시고요.
손목 돌리기 가겠습니다. 네, 손목 돌리기.
갈등하고 요런 데도 풀어주면 좋은데요. 여자분들처럼 이렇게 앉는 거 잠깐 동안 누워있거든요. 이렇게 핸드폰 보고. 자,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잠시 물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 네. 댓글에 감사하게도 로보트 연기와 인형 마리오네트 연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못합니다. <laughs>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네. 다 됩니다, 다. 형님 로봇 하시잖아요.
어, 당연히.
그 한 십오 년 정도 로봇으로 생활하셨거든요. 네. 사실 댄서가 아니기 때문에 마임의 기술을 활용해서 로봇, 뭐 마리오네트 연기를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체코에서, 프라하에서 피노키오 마리오네트에 대한 제가 로망이 있어서 가서 사왔는데요. 아, 이게 너무 무서워요. 이게 애들이 너무 무서워요. 이거 마리오네트는 안 되고요. 그 여기 인형이 있다고 생각하면 인형을 가지고 연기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네. <laughs> 요거는 저희가 다음 달쯤 오브제를 한번 <laughs> 아, 오브제 이 구체 관절 인형 맞나요? 요걸 가지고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머리가 있고요, 가슴이 있고, 팔이 있죠. 그리고 손이 있고, 골반이 있고, 허벅지, 종아리, 발, 네, 이렇게 있죠. 네, 잘 보셨죠? 신체 마임에서 몸, 몸의 분절이라고 하거든요. corporeal 마임에서 분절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어, 인위적으로 이 몸의, 몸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시계가 시간이 흘러가는 게 딱, 딱, 딱 흘러가지만 실제로는 이어진 시간이잖아요. 알기 쉽게 손, 팔, 팔꿈치, 뭐, 어깨, 머리, 목 이렇게 나눠놨지만 실제로는 다 붙어 있어요. 목각 인형이라고 생각하고서 좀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다리 뒤꿈치를 모아주시고, 네, 거북이 자세에서 편안한 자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뒤꿈치를 붙여주시고, 앞다리를 살짝 넣어주고, 무릎을 붙이시고, 엉덩이를 내밀어주시고, 네, 배는 집어넣고, 네, 어깨는 위로 올려서 돌려서 내리시고, 팔에는 사과 하나, 손에는 계란 하나, 그리고 여기 엄지손이 재봉, 재봉선에 살짝 닿을 듯 말 듯하게 이렇게 있어주시고, 네, 턱은 살짝 내리시고, 시선은 십오 도, 네, 호흡은 살짝 들이마셨다가 후 살짝 내뱉고, 네, 한 이십 퍼센트 내뱉고요. 네.
목은 그대로 있고 고개만, 네.
어, 이렇게, 네, 이렇게 두 방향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 목까지 움직여 볼게요. 목까지 해서 이 목점, 저, 저한테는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데요. 이 목하고 머리까지 합쳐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찍. 예. 여기 목각 인형을 보시면 뚝, 뚝, <laughs> 뚝. 오, 잘 되네. 네. 고요. 다음 또 고정입니다. 머리, 목까지 고정되고 이 bust, chest bust 여기까지 같이 움직여 볼게요. 여기는 어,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관절이 보이는 것처럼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많이 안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밖에 안 움직입니다. 허리까지 움직이시는 거 아니고, 네, 여기 조, 조금밖에 안 움직입니다. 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제, 되고 있나요?
어, 그거 어렵다.
제가 저 거울이 없어서. 네. 네. <laughs> 여기 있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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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사고. <laughs> 이, 여기까지는 그대로고요. 이렇게만 움직이는 겁니다. 네. 이렇게. 어깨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가능하면 이렇게 별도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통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통으로. 네. 네. 이렇게 있으면 통으로, 통으로. 스티커 붙이고 수업하는 걸로. 아. 어. 네. 몸통이죠. 토르소. 토르소. 몸통 위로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꺾을 수 있겠죠? 네. 네. 중요한 점은 위에 이 허리 위로는 다 고정됐다고 생각하시고 오른쪽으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떡. 네. 떡. 그 다음은 이제 삼각형인데요. 이 골반은 다리를 붙인 채로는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살짝 앉아주시고, 네. 골반까지 이렇게 점이 하나, 둘, 셋 있으면 이 왼쪽 점을 먼저 올려볼게요. 이렇게. 네. 음. 골반을 틀어서 몸을 움직이는 방법이 있죠. 네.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한 번 더 가려면.
엉덩이를
어, 발끝을 들어주면 좀 더 갑니다. 네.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않나? <laughs> 네. 이런 방법으로 목, 이렇게 가슴, 허리, 골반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분절이 앞쪽으로도 있거든요. 네. <laughs> 네. 요거는 한 번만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거 몇 주차 과정인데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라서 턱을 내리는 방법이 있을 거고 목까지 내려가는 방법이 있을 거고, 네, 가슴 접히고 허리 접히고, 네, 이런 방법이 있겠죠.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이, 요, 요, 요 춤이랑 똑같죠, 그죠? 한 평면 분절 사이드로만 저희가 먼저 해봤는데, 요렇게 한 이유는 로봇 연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구분이거든요. 구분. 네. 대학생 때 춤을 가르쳐 주었던 형님에게 배웠던 거는 이제 시작할 때 이렇게 하라 그랬거든요. 좀 과하게 연습하긴 했지만 띵 탁 이렇게 했었거든요. 바로 띵 탁 여기서 들어가는 분절들이 보시면은, 네, 몸이 틀어, 틀어졌고 허리 굽어졌고 목 오고 팔 내려가고 요 분절을 사용한 거죠. 사실 구분해서 해석해 보자면. 네, 지금 로봇 댄스를 배우자는 거 아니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로봇 연기를 하시려면 저희가 춤처럼 막 팍 팍 끊는 게 아니고 그 시작과 정지가 명확하면 됩니다. 제가 쓰는 마임에서의 인형 연기, 로봇 연기에서는 구분이 다 돼 있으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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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해서 움직이는 거죠. 팔도 한번 해볼게요. 팔, 정지, 내려놓고, 정지, 내려놓고, 네, 옆으로 정지, 내려놓고, 팍! 팍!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르골 음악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인형이라고 생각하시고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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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마네킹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다르게 하는 방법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효과적인 방법, 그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배워보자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마네킹 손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네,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laughs> 어우, <laughs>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하고 있는가. <laughs> 인형이나 로봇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인형 같은 경우는 이 턱의 위치가 대각선일수록 좀 인위적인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찡 들어주고, 네. 고개를 살짝 꺾어서 올려주고 내려주고 팔 한쪽만 내리고 하나씩 움직이셔야 돼요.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면 막 여러 가지를 섞어서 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저희는 네, 찡 올라가고 고개 틀고 들고 한 동작씩 하면 됩니다. 네. <laughs> 이거 거의 당랑권, 그, <laughs> 당랑권 발동작에 또 포인트를 하나 줄 수 있습니다. 춤만 가지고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거든요. 살짝 찡. 네. 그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로미오 트위스트라고 예전에 저는 배웠었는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온나나나 온나나나 합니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네. 뒤꿈치만도 갈 수 있고, 네. 이 분절을 이용한 마임 로봇 연기를 하기 위해서 oh my god!
발 뒤꿈치를 축으로 살짝 슬라이딩.
네, 반대쪽으로 씩 갈 수가 있고요. 네. 씩 갈 수가 있고요. 씩 갈 수가 있고요. 네.
뒤꿈치로만 움직일 때 다른 부분들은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움직일 때 이렇게 하면 그 이런 인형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동작이든 고정이 돼 있어야 효과적입니다. 네. 포인트, 고개를 비틀기, 대각선을 바라보기, 아래쪽도 좋고, 네. 아주 쉽죠? 네. <laughs>
안녕. 안 돼. 안 돼.
일반인을 섭외했어야 되는데 배우 두 분은 로보트나 그 분절은 할 게 너무 방대해가지고 그래서 원포인트로 정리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을 어, 구분해야 한다는 거. 한 개씩 움직이세요. 한 개씩. 하나씩. 하나씩. 손의 모양. 손의 모양. 요렇게 될수록 효과적이라는 거. 잉치키, 잉치키, 토이스토리 인형이 된 느낌입니다. 움직이는 것보다 멈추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쵸. 멈추면 비로소 보이게 되거든요. <laughs>
찡, 손만, 팔만, 손만, 손만 내려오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고개 틀고 바라보고 내리고 하나 올리고 손 움직이고. 네.
고개 틀 때 눈동자가 같이 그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면 좀 효과가 덜합니다. 눈동자도 같이 멍하게 가주는 게 좋습니다. 고개를 틀어주거나 할 때 눈이 다른 데를 보면 너무 사람 같잖아요. 눈동자도 같이 가주는 게 좋습니다. 네. 팝핀 댄스처럼 팝을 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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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정지만 가면 됩니다. 정지, 멈춤, 멈춤. 끊는 거는 음악이 끊어줍니다. 음악. 음악이 끊어주게 두고요. 저희가 할 거는 움직이고 멈추는 거, 움직이고 멈추는 거, 이것만 해주시면 어떤 동작을 해도 다 로봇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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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근데 이러면 오히려 시선이 안 갑니다. 많이 움직이는 걸 보지 않거든요, 사람들은. 정지되면 집중하거든요. 막 이런 거보다 이거에 더 임팩트가 있거든요. 조금 기교를 부리자면 puppet, puppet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이 인위적으로 흔들리게 할 수 있는데요. 찡텅, 찡텅, 몸도 텅. 이게 근데 과해지면 조금 오버가 됩니다. 이렇게 텅, 빵, 빵. 요거는 살짝 움직이고 마지막에만 포인트 하나만 주시면, 네. 뚱, 어우. <laughs> 잘했다고 하지 말고 신랄하게 못했다고 해야 시청률이 나와. 고맙다 친구야. 내가 함부로 할 수 있는 형님이 아니야. <laughs> 이게 끝나면 혼난다고. <laughs> 아, 아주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 제가 찍었던 영상 하나 보고서 얘기하겠습니다.
빨리 뗐다가 멈추고, 네, 돌아오고 또 빨리 뗐다가 멈추고, 돌아오고 빨리 뗐다가 멈추고, 이런 것들을 좀 사용했습니다. 대부분 같은 손 같은 발이 나가네요. <laughs> 논산 훈련소에서 많이 본 건데. <laughs> 네. 전기에 감전된 듯이 연기를 한 게 있었는데요. 이런 전선을 제가 만졌을 때 띠디디 떠는 거죠. 떨고, 그 다음 조금 떨고, 떨고, 그 다음에 완전히 로봇으로 변신하는 거죠. 네. 그러면 오늘 즉흥은 요거 해볼까요? 사람인데 감전돼서 로봇으로 변해가는 거지. 엔딩에 기대해 주십시오. 캡처 일을 하러 갔었는데 요구사항이 사람은 아니고 로봇인데 로봇 같지 않고 사람 같은 움직였어요. 막 이렇게 찡 했더니 아, 너무 로봇 같아. 그래서 걸었더니 사람 같아요. 무릎 꿇고 손 들고 서 있어 같은 그런 <laughs> 어렵습니다. 십 분 안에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분절 훈련도 계속 계속 하셔야 되고, 저도 지금도 다시 점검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각각 움직여야 된다는 것.
팔만, 팔만, 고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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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만 틀고 보고 내려오고. 네. 정지가 중요하다는 거, 멈추면 됩니다. 네.
노래가 다 알아서 끊어줍니다. 네. 기다렸다가 찡찡. 네. 노래가 알아서 다 끊어주죠. 그죠? 즉흥 준비를 할 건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매 수업 끝날 때 되도 않는 마음대로 즉흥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요구해 주시는 대로 도전하겠습니다. 네. 어? 안 돼. 어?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어, 어.
오, 오.
망했는데요? 네. 아, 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